오늘의 길도는 열라면으로 하겠습니다. 달걀도 추가해 볼게요. 조리 방법은 용기에 면, 스프, 후레이크를 한 번에 넣고 기계에 올려 설명대로 조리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. 벌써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네요. 매운 걸 못 먹는 편인데 한강라면은 열라면이 가장 맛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달걀은 노른자가 덜 익은 게 좋아서 1분 남겨놓고 넣겠습니다. 3분 30초 만에 조리가 완성됐습니다. 불기 전에 면부터 한 입. 날이 추워져서 그런지 더 맛있습니다. 역시 라면은 추울 때 먹어야 제맛이네요. 저는 항상 이렇게 노른자를 터트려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면하고 노른자가 섞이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국물도 한 입. 살짝 맵지만 몸이 녹는 게 최고네요. 열라면의 맛을 평가하자면 제가 맛에 예민한 편이 아니어서 면은 보통 라면과 같았고 국물은 매운 걸 잘 못 먹는 저에게 자극적이지 않고 얼큰한 매운맛이어서 좋았습니다.